활 암꽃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싱싱하고 맛있는 활 암꽃게고요. 지금 현재 알이 가득 차 있고 정말 맛있을 시기입니다. 그리고 오늘 백미파조기도 갖고 왔고요. 조기가 정말 잘 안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윗단하고 아랫단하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고 있는 백미파조기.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오미특대 먹갈치입니다. 보시라면은 오미특대 먹갈치, 목포 먹갈치, 안강망배입니다. 안강망배 목포 먹갈치는요, 부드럽습니다. 두툼하면서도 부드러운 목포 먹갈치 원하신 분들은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그만큼 싱싱하고요. 오늘 이제 설명해 드릴 거는 이 봄철에 꼭 드셔야 되는 생선류인데요. 한 상자에 15마리씩 들어가는 15미 갑오징어. 사이즈가 두툼해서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오늘 많이 나가는 바라금태. 금태는 고급 생선입니다. 고급 생선이다 보니까 한 마리를 구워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죠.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봄철에 먹는 참돔은요, 볶고 싶을 때 먹는 참돔은 살이 포동포동하고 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참돔을 먹는 이유입니다. 그만큼 이 시기가 가장 맛있고요. 그리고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가자미입니다. 가자미 살이 포동포동하게 올랐고요. 봄철에 꼭 드셔야 되는 생선 중에 하나가 이 가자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한 이 서대입니다. 서대의 선도가 굉장히 좋고요. 서대가 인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서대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서대고요. 서대가 인기가 굉장히 좋은 이유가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. 서대를 약간 구워 먹거나 아니면 지져 먹어도 너무나 맛있죠. 그만큼 맛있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. 해감 가능하고요. 당연히 구이도 가능하고 가장 많이 나가는 병어 사이즈 중에 하나가 이 사시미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